바다동물 백과사전, 생생한 화보 사진으로 보는 백과사전 바다동물 한번 볼게요. 제2지원 출판이라고 써있네요. 범고래, 돌고래, 흑등고래, 흰고래, 벨루가 흰고래, 향고래, 머리가 네모난 향고래, shark, 상어, 철갑상어, 바다사자, sea lion, 바다표범, seal, 바다코끼리, walrus, 물개, 펭귄, 하마, hippo, 악어, crocodile, 바다거북, sea turtle, 먹대가리 바다뱀, 문어, octopus, 오징어, squid, 낙지, long-arm octopus라고 하네요. 새우, shrimp, 게, 꽃게, crab, 바닷가재, 랍스타, 도미, 연어, salmon, 쉬리, 쉬리란 물고기예요. 참치, 참치 아주 맛있어요. 가오리, 해파리, 복어, 해마, 개구리, frog, 개굴개굴, 두꺼비, 개구리랑 비슷하죠? 도롱뇽, 이구아나, 가리비, 조개, 조개, <laughs> 불가사리, 산호, 산호초, 금붕어, 열대어, 흰동가리, 말미잘 이렇게 있네요. 끝.